자, 삼 차식 이상은 뭐로 한다고요?
조립제법이요.
그래서 요 녀석 일하고 마이너스 일부터 넣어보자. 일 넣으면 이게, 이게 홀수야?
네.
아니, 일 넣으면 어떻게 되냐? 영 되지?
네.
맞잖아. 여기 일, 오, 오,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니까.
네. 네.
그래서 요 녀석의 계수를 요렇게 써서,
네.
만약에 하나가 없으면 영으로 써줘야 됩니다. 알겠죠?
네.
이렇게 해서 얼마 넣으니까 일 넣으니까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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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, 육 맞네?
네.
십일, 십일, 육, 육, 영 요렇게 되지.
네.
다음은 요것도 이제 또 해줘야 돼. 좀 귀찮지?
네.
x제곱 x 이제 얼마를 넣을까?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되네.
네.
자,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또 영이 돼요. 마이너스 일을 넣으니까 일, 마이너스 일, 오, 마이너스 오, 육, 마이너스 육, 영 이렇게 됐어요.
마이너스. 네.
요것도 조립제법 해도 돼.
네.
조립제법을 한번 해보자. 여기 뭐 바로 보이지? 삼, 이 플러스 플러스 요렇게 보이지?
네.
근데 여기서도 이 차식도 얼마 넣으니까 영 됐어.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영이 됩니다. 알겠지?
네.
그럼 요거는 얼마야? 일이 왔지?
네.
요거는 마이너스 이, 삼, 뭐 요렇게 돼서 영 됐지, 그지?
마이너스. 네.
그럼 요 녀석은 뭐 부호 바꿔줘야 된다. x 마이너스 일 맞지?
네.
요거는 x 플러스 일 맞지?
네.
요거는 x 플러스 이, 요거는 그대로 써주지?
X 플러스. 네.
X 플러스 삼. 왜냐면 여기 이 차식에다가 일 차 뭐야 이 차식을 나누면 몫은 일 차식이 되기 때문에.
네.
그래서 요렇게 됩니다. 천천히 하시면.